안녕하세요. 국장이 오늘 반등의 신호를 주었습니다. 코스닥 150 같은 경우 마이너스 2.43%까지 찍었다가 1.84%로 상승 마감하였고요. 코스피 200 또한 마이너스 2.53%까지 하락하였다가 0.2% 하락으로 보합에 가깝게 말아 올려줬습니다. 오늘 아침에 9시 반경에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강한 반등의 신호가 나왔다. 지수에 투자했다가 지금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이후로 이렇게 좋은 그림이 나왔습니다. 코스피 200 주봉으로 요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요 라인을 깨지 않고 반등의 신호가 나와 주었고요. 재차 빠지더라도 이 라인을 지켜줘야겠죠. 코스닥 150 또한 앞에 저점을 깨지 않고 그 부분에서 강하게 들어 올려줬고요. 이 부분이 지지받고 강하게 들어 올린 구간입니다. 2차 전지 에코프로 한창 열풍일 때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가 윗꼬리를 달고 미친듯이 빠졌죠. 요때 공매도 금지 발표를 하면서 크게 상승을 하였던 때죠. 그때의 저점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반등의 신호가 나와서 다행이고요. 앞으로 2, 3일간 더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요 갭으로 하락한 부분, 요 갭자리는 요 부분 어디서든 저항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스윙으로 다가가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서는 스윙은 청산하는 자리다. 스윙 관점이고요. 삼성전자를 스윙으로 들어갈 거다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상승 추세를 벗어났죠. 상승 추세를 벗어나고 이 채널, 상승 채널의 그 밑에 같은 폭의 채널을 임시로 만들었고 그 채널의 하단부와 이 중요한 라인을 긁어놨죠. 때문에 66,000원대에 오게 된다면 좋은 자리다. 66,000원대를 기다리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66,600원까지 빠졌다가 말아 올렸습니다. 때문에 저도 매수를 하였고요. 금투세와 더불어 경제 위기 여러가지 안 좋은 말이 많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더 빠지더라도 더 사모을 자리고, 설사 5만전자로 다시 간다고 하더라도 이 66,000원대에 이 가격은 굉장히 충분히 들어갈 만한 자리다. 2배, 3배 레버리지를 했을 때 마음이 불안한 거지, 지수의 1배짜리를 추종하거나 이렇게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을 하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 들어가서 설사 물리더라도 꾸준히 사 모으면 되는 자리고, 굉장히 이 자리에서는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자리죠. 저희가 우려하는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내버려 두면은 다시 이 자리는 올 테니까요. 이런 자리가 부담스러운 자리지, 이 자리는 빠지면은 추가로 매수해서 상단가 낮추면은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럴 만한 자리다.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윙으로 매수에 들어갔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은 채널 상단부 부근에서는 분할로 매도를 하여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생각입니다. 미장으로 넘어와서 SOXX가 반등에 나오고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4290을 깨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라인이 붕괴됐을 때는 정말 난리가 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아직 깨지 않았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이때 말씀드리면서 하락의 여분이 더 남아 있고 더 하락하게 되더라도 이 자리는 꼭 지켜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금요일날 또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지만 아직까지 요 중요한 구간은 벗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와 더불어 나스닥100 선물 차트는 요 상승 채널을 벗어나면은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아직 상승 채널에서도 하락의 여분이 좀 남아있죠. 여기 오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와주는 게 가장 좋겠지만, 앞에 과거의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렸듯이 상승 추세를 벗어나고 이 채널을 벗어나게 된다면은 큰 하락에 대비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거 차트들을 보면서 이 추세를 벗어나면은 큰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되고요. 2008년 마냥 이런 게 나오진 않겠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보시면 상승 추세를 벗어나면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추세를 벗어나면 큰 하락 때문에 저도 이 중요한 구간을 계속 눈여겨보고 있고요. 이제 하락장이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전에 제가 하락장일 때 이 스토캐스틱이 무릉덩일 때만 매수를 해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만에 하나 이게 진짜 하락장의 시작이다 라고 했을 때는 저번 8월에 하락장이 첫 번째 무릉덩이의 기회였죠. 2022년도 하락장과 비교를 해보면은 요 자리겠죠. 이런 식으로 무릉덩이가 올 때만 이제 매수를 하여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정말 시장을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국장이 떨어진 만큼 미장도 하락하였으면은 정말 거침없이 매수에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이 나스닥 월봉 차트를 보면은 상승한 거에 비해서 정말 미미하지 않나요? 근데만 봤을 때는 고작 이 정도인데 지금 세상은 난리가 났습니다. 국장과 비교하면은 너무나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국장이 흘러내리듯이 미장도 흘러내렸다면은 정말 거침없이 큰 금액을 들어갈 텐데 그것 또한 굉장히 조심스러운 관점이고요. 이 월봉상, 이 음봉, 윗꼬리당 고지에 가까운 이 캔들이 하락의 변환점을 나타낼 수 있는 캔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현재는 반등이 나오지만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한번 꼬부라지면서 이 상승 채널을 벗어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또한 여기를 벗어나면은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기에 또한 9월, 10월 조심해야 하는 달이고 대선을 앞두고 있고 경계해야 될 게 너무 많은 상황이죠. 때문에 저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밤도 지켜보도록 하고 큰 변화가 있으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